네, 문제 살펴볼게요. X축 방향으로 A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 X에는 x-a를 대입하고 Y에는 y 플러스 1을 대입해주면 되겠죠. 그럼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에 x에는 x-a 대입, y에는 y 플러스 1을 대입해주면 평행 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. 그럼 쭉 정리해주면 a값 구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최종적으로 정리한 직선의 방정식이 주어진 식 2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과 같아야 하므로 마이너스 2a 플러스 6이 2와 같아야 한다. 그럼 계산해보면 a값 나오죠. A는 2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2번.